선생님, 궁합 보러도 많이 와요? 뭐 결혼 전에 많이 와요?
많이 오죠. 궁합 보러도. 음, 근데 이런 게 있어요. 정말 궁합이 잘 맞는 경우도 있지만은 때로는 정말 궁합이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. 사주에. 근데 이미 둘이서 결혼까지 서로가 약속한 사람들이 있어, 때로는. 근데 금방 만나, 요즘에는 아, 얼마나 지혜로운지 몰라. 금방 만나자마자 싹 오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사람 만나야 될지 어떨지 궁합 좀 봐주세요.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.
음.
옛날에는 만나다가 결혼할 때쯤 되면 봐, 보러 오잖아. 지금 아니야. 만나자마자 와.
현명하네요.
어, 현명해. 얼마나 현명한지 만나자마자 정들기 전에 미리 보는 거야. 딱 소개받으면은 딱 그 사람 생년을 알아갖고 딱 와. 와가지고 이 사람하고 만나도 될까요? 어떨까요? 이 사람 괜찮아요? 나중에 뭐 끝까지 갈까요? 이 사람 사주 어때? 이러고 물어봐. 그럴 때는 이제 싹 얘기해주지. 그런데 이제 결혼까지 하려고 이제 너무 정이 들어서 이제 결혼하려고 해요. 근데 이 사람 어때요? 라고 왔을 때는 야, 안 만난다고 니네 헤어져. 이거는 진짜 나한테 돌팔매질 하지. 진짜야. 그럴 때는 얘기는 해주는데 정확히 얘기는 해주는데 얘기는 저기 그 안 좋은 부분을 정확히 얘기해줘요. 그걸 잘 풀어나갈, 이기고 갈 수 있도록. 왜? 안 해주면 안 되잖아. 근데 이 부분이 안 좋으니까 이거는 니네가 알고는 가라. 이거는 니네가 참고 잘 극복하라는 듯이 얘기해주고, 만약에 시어른들이나 어, 양쪽 집안에서 이, 이게 사주를 보는 부모들 같았으면 이 니네가 이런 많은 며느리를 본단 말이야. 며느리 사주가 굉장히 안 좋아. 근데 그 사주를 가지고 바로 간단 말이야. 그러면은 반대할 거 아니야. 그 사주 갖고는 우리 며느리감 오면 안 된다. 이렇게 반대하실 거 아니야. 그러면은 내가 얘기해야지. 지혜롭게. 네, 시를 하나라도 아니면 뭐를 하나라도 호적에 올라 네가 이거는 고치고 네가 이건 조심하고 니네 이거는 하고 가고 얘기는 다 해줘요. 하지만 어른들한테 할 때는 양력 음력을
음.
해주라고. 그렇게 해서 지혜롭게 이, 이 그거 잘, 왜냐면 어른, 시어른들이 한번 반대하기 시작하면 살면서 평생 그렇거든. 그러니까는 그것도 니네가 지혜롭게 넘어가라 이렇게 해야지, 해주지. 그렇게 해줘야지만 애들이 고생 안 하지. 마음고생 안 하지. 그렇게 해줘요. 어, 그렇게 그 궁합 보러 올 때 미리 얘기해 주는 것도 어, 우리 제자님들이 조금 그리고 조심할 거는 미리 얘기 다 해주고 그렇게 해주지. 궁합 보러 많이 오지.